여러분, 이제 원어민과 함께 롤플레잉을 진행하실 건데요. 그 전에 어떤 테마의 회화문이 나올지 저랑 먼저 준비를 해볼게요. 첫 번째 문장은요. 今日박さんは来ると思いますか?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은요. 日曜日何した? 라는 표현이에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바로 문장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고 계시는 문장이요. 제가 한국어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. 빈칸을 보시고 여러분들 어떤 일본어가 들어가면 좋을지 잠시 생각해 주세요. 오늘 박 씨는 올 것 같습니까? 네, 올 것 같아요. A씨는? 저는 안 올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해 본 문장이 맞았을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회화문 만들면서 우리 확인을 해볼게요. 제시된 표현을 보시고 같이 완성해 주세요. 今日박상は来る. 오늘 박상은 온다. 오늘 박상은 올 것 같습니까? 今日박상は来ると思いますか? 네, 올 것 같아요. A상은? はい、来ると思います。 Aさんは? 저는 안 올 것 같습니다. 私は来ないと思います。 이번에도 같은 패턴의 문장 연습할 건데요. 표현만 살짝 바꿔볼게요. 잘 보시고 제시된 표현을 넣어서 완성해 주세요. クリスマスに雪が降る. 크리스마스에 눈이 내리다. 크리스마스에 눈이 내릴 것 같습니까? クリスマスに雪が降ると思いますか? 네, 내릴 것 같아요. A상은? はい、降ると思います。 Aさんは? 저는 안 올 것 같아요. 안 내릴 것 같아요. 私は降らないと思います。 자, 두 번째 테마 문장으로 갈게요. 처음 보여드렸던 이 두 번째 문장 역시 제가 한국어로 먼저 이야기해 볼게요. 여러분들은 일본어로 생각해 주세요. 일요일에 뭐 했어? 영화를 보러 갔었어. 재미있었어? 아니, 재밌지 않았어. 네, 여러분들의 일본어가 들리는 것 같은데요. 지금부터 그 표현 맞았을지 바로 확인해 볼게요. 위에 있는 제시된 표현 보시고 같이 문장을 완성해 주세요. 映画を見に行った. 영화를 보러 갔었다. 面白かった. 재미있었다.
일요일에 뭐 했어? 日曜日何した? 영화를 보러 갔었어. 映画を見に行った. 재미있었어? 面白かった? 아니, 재밌지 않았어. 面白くなかった. 역시 표현만 바꿔서요. 앞에서 보셨던 같은 패턴의 문장 한 번 더 연습할게요. デートした, 데이트했다. よかった, 좋았다. 일요일에 뭐 했어? 日曜日何した? 데이트했었어. デートした. 좋았어? よかった? 좋지 않았어. よくなかった. 자, 두 가지 테마 같이 연습해 보았는데요. 어떠셨나요? 여러분 따라 읽으실 때는요, 꼭 큰 소리로 같이 해주세요. 왜냐하면 바로 우리 원어민과의 롤플레잉 시작할 거거든요. 자, 자신감이 생기셨나요? 그럼 바로 다음 영상으로 갈게요.
テストは難しかったと思いますか？私は難しくなかったと思います。
はい、難しかったと思います。A さんは？あの人は日本人だと思いますか？私は日本人ではないと思います。
はい、日本人だと思います。A さんは？日曜日何した？泳いだ？
海へ行った。ううん、泳がなかった。日曜日何した？景色はきれいだった？
山に登った。ううん、景色はきれいではなかった。